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의 한국생활 조기 적응을 지원하기 위한 한국생활 안내 영상으로 여러분의 안정적인 한국생활 정착을 돕는 길잡이가 되어줄 거예요. 이번 장에서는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의 한국 생활을 돕는 서비스를 소개할게요. 가족센터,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 한국어학당 등에서 외국인을 대상으로 무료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한국 생활에 도움이 되는 생활교육 및 정보화 교육, 한국에 체류하는 외국인들의 다양한 고충을 상담하고 문제 해결 방법을 지원하는 상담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어요. 정부 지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다누리 콜센터, 가족센터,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 등에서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알아보았는데 궁금한 점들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다누리 포털 홈페이지 내 한국생활 안내를 통해 소개한 내용보다 더 자세한 정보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